현관 신발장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? 슬림 신발장 3단 틈새 아파트 현관 신발장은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수납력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은 슬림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며 3단 구조로 다양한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철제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도어형 개폐 방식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. 또한 이벤트 참여 시 포토리뷰를 통해 네이버 포인트를 100% 증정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가로 508mm, 세로 153mm, 높이 1033mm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아파트 현관에 딱 맞는 이 신발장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. 지금 바로 알림받기 쿠폰과 페이백 혜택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